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4세 김순자예요. 남편이 먼저 떠난 지 3년째 혼자 살고 있어요. 처음엔 참 막막했는데 지금은 나름 괜찮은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오늘 제 하루를 함께 보실래요? 매일 6시 30분에 일어나요. 알람은 쓰지 않아요. 몸이 기억하고 있거든요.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요. 그리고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시죠. 의자에 앉아서 목과 어깨를 살짝 돌려주는 간단한 스트레칭도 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던데 저희 세대는 원래 그랬어요. 몸을 깨우고 마음도 깨우는 시간이지요. 7시 30분이 되면 운동복을 입고 아파트 단지로 나가요. 매일 30분씩 걸어요. 처음엔 10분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 시간이 가장 좋아요. 아침 공기도 마시고 이웃분들과 안부도 묻고 단지 안 운동기구에서 가벼운 운동도 하고 벤치에 앉아 새소리도 들어요. 산책하다 보면 이웃 할머니들을 만나요. 순자 씨, 오늘도 일찍 나오셨네요. 그러게요. 김 씨 어머니도 건강하시네요. 이런 간단한 인사만으로도 하루가 따뜻해져요. 9시가 되면 집에 돌아와서 아침을 준비해요. 혼자 먹는다고 대충 먹으면 안 돼요. 몸도 마음도 허전해져요. 작아도 정성스럽게 감사한 마음으로 먹어요. 된장찌개에 나물 반찬, 그리고 이웃 할머니가 준 배추김치예요. 서로 나눠 먹는 재미가 있어요. 10시부터는 제 시간이에요. 젊을 땐 바빠서 못했던 것들을 지금 해요. 책도 천천히 읽고 옛날 일기를 다시 보기도 하고. 시간이 참 소중해요. 돋보기 끼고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기도 하고 라디오 들으며 뜨개질도 해요. 2시쯤 되면 경로당에 나가요. 이웃 할머니들과 윷놀이도 하고 함께 간식도 나눠 먹고 서로 안부를 물어요. 이런 시간이 있어서 외롭지 않아요. 6시에는 저녁을 먹어요. 간단하지만 정성스럽게 준비해서 TV 뉴스 보며 식사해요.
8시에는 하루를 정리해요. 설거지하면서 좋아하는 노래를 흥얼거리고 내일 할 일을 적어두고 자식들에게 안부 문자도 보내요. 바쁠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천천히 하루를 보내니까 작은 것들이 다 소중해 보여요. 접시 하나 닦는 것도 꽃에 물 주는 것도. 9시 30분이 되면 잠자리를 준비해요. 내일 입을 옷을 미리 준비해두고 거울을 보며 오늘도 수고했어요 라고 인사해요. 침대에 누워서는 오늘 하루 감사한 일들을 생각해봐요. 혼자 산다는 건 외롭다는 뜻이 아니에요. 나와 가장 가까워지는 시간이지요. 규칙적으로 살고 몸을 움직이고 사람들과 인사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면 혼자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어요. 혹시 혼자 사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도 들려주세요. 서로 응원해요.